느타리 버섯을 재배하는 도내 버섯 농가. 원두커피를 내리고 버려지는 커피박을 혼합한 배지로 버섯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일반 버섯 배지로 재배했을 때보다 수확량이 팔 퍼센트나 늘었습니다.
전처리를 해주면 아주 우수한 자원으로 양도 많이 늘어나고 그 안에 지방질이라든가 뭐 그 조단백도 많아서 탁월하게 수확량이 많게, 많이 나오더라고요.
커피박 활용은 배지 재료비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경기도 농업기술원 실증 결과 배지에 들어가는 면실박과 비트펄프를 커피박이 대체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면실박과 비트펄프는 킬로그램당 오백 원에서 칠백 원이지만 커피박은 이백 원대로 절반 이상 저렴하기 때문입니다.
어, 느타리 배지 주 배, 원료로 사용되고 있는 비트펄프, 그 다음에 면실박을 각각 십 퍼센트 정도 대체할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어, 지금 농가 실증을 통해서 좀 더 대체 범위를 넓이, 대체량을 좀 더 늘릴 부분을 좀 고려를 하고 있고요.
커피박 활용은 단순한 재료 대체가 아닙니다. 농식품 부산물을 활용한 자원순환형 농업인 겁니다. 도농기원은 경제성 평가를 거쳐 재배 농가의 보급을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. GTV 뉴스 이슬비입니다.